이거 얼마나 맛있으면 다인이가 무려 별 다섯 개 날려주네요. 쓱쓱 접기만 하면 정말 맛있는 삼각김밥이 뚝딱 완성되니 후다닥 만들어 볼게요. 참치 한 캔 꺼내와서 뚜껑 따주고 체에 전부 탈탈 털어서 숟가락 뒷면으로 꾹꾹 눌러 기름을 쭉쭉 빼주세요. 이대로 참치 만들어서 그릇에 옮겨 참치 샐러드를 만들게요. 마요네즈 두 스푼, 올리고당 한 스푼, 소금 두 꼬집 뿌리고 후추 착착 갈아 넣어 소스와 잘 섞이도록 쓱쓱 비벼주세요. 참치 샐러드 만들기 참 쉽죠? 이제 밥 두 공기 가져와서 소금 두 꼬집, 참기름 두 스푼, 깨 듬뿍 갈아 넣고 간이 잘 배이도록 골고루 비벼주세요. 밥만 먹어도 맛있으면 간이 딱 맞는 거예요. 슬라이스 햄 가져와서 포장지 쓱쓱 까주고 딱 두 장만 떼서 도마에 놓고 대각선으로 잘라 세모 모양으로 준비할게요. 김밥김 가져와서 마찬가지로 대각선으로 반 접어주세요. 접힌 선을 가위로 자르면 김도 세모 모양이 되었어요. 김을 역삼각형으로 놓아주고 선을 맞춰 슬라이스 햄을 두 장 놓아주세요. 가운데에 밥 한 스푼 크게 떠서 놓고 참치 샐러드 한 스푼 올려주세요. 그 위에 다시 밥 한 스푼을 덮어주고 참치를 꽁꽁 숨겨 정리해 줄게요. 손가락으로 가리키는 방향대로 아래쪽 모서리를 먼저 덮어주세요. 그 다음 왼쪽 위 모서리를 대각선으로 덮어줄게요. 마지막으로 오른쪽 위 모서리에 밥풀을 조금 눌러 붙인 다음 마찬가지로 대각선으로 덮어주세요. 이렇게 하니 쉽고 빠르게 분홍 옷깃에 예쁜 삼각김밥으로 변신! 이번에는 햄 대신 세모치즈를 놓아줬어요. 가운데에 밥, 참치, 밥 순으로 놓고 정리한 다음 아까 접었던 순서 그대로 덮어 삼각김밥을 만들어줄게요. 노랑 치즈 옷깃도 너무 예쁘죠? 접시에 하나씩 번갈아가며 놓아주고 옷깃 위쪽에 참치 샐러드 조금 떠서 얹어주면 모양도 예쁘고 참치도 보너스로 들어가 더 맛있어요. 이거 보더니 다인이가 계속 예쁘다고 칭찬하는 거 있죠? 너무 좋아하면서 맛있게 냠냠 먹고 무려 별 다섯 개 날려주네요. 오늘 요리도 맛있게 보셨다면 저장하시고 꼭 드셔보세요.